제가 곧 드릴 말씀에 시청자님들께서는 깜짝 놀라실 수 있습니다. 만약 지금 나이가 오십 세가 넘으셨는데도 냉장고에 있는 이 일곱 가지 채소 중 하나를 매일 습관처럼 드시고 있다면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평생 건강의 상징이라고 믿었던 그 채소가 약해진 신장에는 치명적인 독이 되어 내 몸을 공격하고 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채소는 자연 그대로일수록 많이 먹을수록 무조건 좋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쉽게 말해주지 않는 무서운 진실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 신장 기능이 예전 같지 않을 때 특정 채소들은 오히려 신장에 감당할 수 없는 부담을 줍니다. 더 두려운 점은 신장은 아프다고 비명을 지르거나 경고 신호를 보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무 증상 없이 조용히 망가지다가 어느 날 갑자기 응급실에 실려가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오늘 저는 우리 식탁에 너무나 흔하지만 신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시한폭탄과도 같은 위험한 채소 일곱 가지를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좋아하는 이 채소들을 포기하지 않고 독소만 쏙 빼고 안전하게 드시는 조리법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하나가 시청자님과 가족분들의 생명을 지키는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소중한 분들을 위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자, 그럼 칠십 대까지 건강한 신장을 지키기 위한 여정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강력하게 경고하는지 실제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지난주 제 진료실에 육십팔 세 어르신 한 분이 아드님의 부축을 받고 힘겹게 들어오셨습니다.
괜찮아요, 아버지. 거의 다 왔어요.
평소 매일 걷기 운동을 하실 만큼 건강에는 자신이 있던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하루아침에 두 다리가 퉁퉁 붓고 허리가 끊어질 듯 무겁다며 고통을 호소하셨습니다. 원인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분은 전날 저녁 속을 편안하게 하려고 신선한 채소 샐러드 한 그릇만 드시고 주무셨던 것입니다. 검사 결과 혈액 속 칼륨 농도가 위험 수치를 넘어 심장마비가 올 수도 있는 일촉즉발의 상황이었습니다. 평생 몸에 좋다고 믿었던 그 채소가 밤새 신장을 공격한 것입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이유는 바로 신장의 노화 때문입니다. 쉽게 비유하자면 육십 대의 신장은 수십 년을 사용한 오래된 정수기 필터와 같습니다. 삼십 대의 젊은 신장은 채소 속의 칼륨을 콸콸 걸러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필터가 낡아 미네랄을 걸러내는 속도가 현저히 느려집니다. 배출되지 못한 독소들이 혈관에 쌓이면 결국 심장을 멈추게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냉장고 속에 숨어있는, 겉으로는 건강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신장을 망가뜨리는 그 위험한 범인들은 과연 무엇일까요? 가장 먼저 경계해야 할 첫 번째 범인은 거의 모든 한국 가정의 냉장고에 있는 깍두기와 김치입니다. 많은 분들이 발효식품이니까 소화도 잘 되고 무조건 좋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육십 세 이상 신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이것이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소금에 절인 채소는 나트륨 덩어리입니다. 여기에 발효 과정에서 칼륨까지 농축됩니다. 늙은 신장은 나트륨과 칼륨이라는 두 가지 적을 동시에 싸워 이길 힘이 없습니다. 나트륨이 몸속 수분을 꽉 붙잡고 놓아주지 않으면 신장은 지쳐버리고 칼륨을 밖으로 내보내지 못합니다. 그래서 김치를 많이 드신 다음 날 유독 손발이 붓고 가슴이 답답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피를 맑게 해준다고 믿고 드시는 미역입니다. 특히 몸을 해독한다고 믿고 미역국을 한 솥 끓여놓고 며칠씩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정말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른 미역은 채소 중에서 칼륨 함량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심지어 감자보다도 많을 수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조리법입니다. 미역을 푹 끓이면 칼륨이 국물에 고스란히 녹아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는 국물이 진국이다라며 그 물까지 싹 다 마십니다. 이것은 마치 고농축 칼륨 주사를 혈관에 직접 놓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몸에 좋으라고 미역국을 며칠 연속으로 드시다가 심장이 덜컥거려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밥상 위의 반찬만 조심하면 끝일까요? 절대 아닙니다. 우리가 밥을 다 먹고 나서 입가심으로 혹은 출출할 때 간식으로 무심코 집어먹는 이것들이 사실은 신장에 더 치명적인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밖에서 외식할 때나 술안주로 즐기는 두 번째 그룹, 겉보기에는 가볍지만 신장에는 결코 가볍지 않은 범인들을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그룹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것들은 우리가 밥상에서 반찬으로 먹는 것이 아니라 외식을 하거나 입이 심심할 때 무심코 집어먹는 간식들입니다. 겉보기에는 가볍고 아무 해가 없을 것 같지만 신장에는 핵폭탄 급의 충격을 줄 수 있는 위험한 음식들입니다. 첫 번째 범인은 바로 우리가 치킨을 시키거나 맥주를 마실 때 습관적으로 곁들이는 감자튀김입니다. 많은 분들이 감자튀김은 그저 칼로리가 높아서 살이 찌거나 기름기 때문에 소화, 소화가 안 되는 정도라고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신장이 약한 육십 대 이상의 어르신들에게 감자튀김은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농축된 독소 덩어리와 같습니다. 헤어슬레 감자 자체도 칼륨 함량이 높은 채소에 속합니다. 그런데 이것을 뜨거운 기름에 바삭하게 튀기면 어떻게 될까요? 감자 속의 수분은 전부 증발해버리고 그 자리에 칼륨 성분만 고스란히 남아 아주 진하게 농축됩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식당에서는 맛을 내기 위해 그 위에 짭짤한 소금을 듬뿍 뿌립니다. 이것을 드시는 순간 시청자님의 신장은 감당하기 힘든 두 가지 거대한 파도를 동시에 맞이하게 됩니다. 바로 고농축 칼륨과 과도한 나트륨입니다. 나트륨은 몸속의 물을 꽉 붙잡아 혈압을 올리고, 농축된 칼륨은 심장을 강타하여 부정맥을 유발합니다. 즐거운 술자리에서 무심코 집어드신 감자튀김 몇 조각이 그날 밤 시청자님의 신장 기능을 마비시키고 응급실로 향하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정말 의외의 복병입니다. 아마 들으시면 배신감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바로 방울토마토입니다. 지금 아니, 토마토는 의사들이 가장 추천하는 세계 십 대 슈퍼푸드 아닌가요? 라고 반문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맞습니다. 신장이 튼튼한 젊은 사람들에게 토마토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진 분들에게는 정반대로 작용하는 두 얼굴의 채소입니다. 토마토는 채소 중에서도 칼륨 함량이 매우 높은 편에 속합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것은 바로 흡수 속도입니다. 특히 건강을 챙기겠다고 아침마다 방울토마토를 믹서기에 갈아서 주스로 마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것은 정말 위험한 행동입니다. 채소의 식이섬유는 칼륨이 천천히 흡수되도록 막아주는 거름망 역할을 하는데 믹서기로 갈아버리면 이 보호막이 전부 파괴됩니다. 보호막이 사라진 상태에서 마시는 토마토 주스는 고용량 칼륨 주사를 혈관에 직접 꽂는, 꽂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 중 칠십 대 어르신 한 분은 혈압을 낮추겠다고 매일 토마토 주스를 두 잔씩 드시다가 갑작스러운 가슴 두근거림과 호흡 곤란으로 쓰러져 입원하셨습니다. 검사 결과는 심각한 고칼륨 혈증이었습니다. 몸에 좋다고 믿었던 습관이 오히려 심장을 멈추게 할 뻔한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음식들은 그나마 조심하면 되겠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말씀드릴 세 번째 그룹은 정말 충격적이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은 우리가 평생 몸을 살리는 최고의 보약이라고 철석같이 믿고 매일 챙겨 먹는 음식들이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 범위는 바로 한국인이 가장 신뢰하는 건강의 상징, 인삼입니다. 아니, 인삼은 기력을 회복시키는 만병통치약이 아닙니까? 라고 반문하실 겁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신장 기능이 떨어진 육십 대 이상의 어르신들에게는 위험한 양날의 검이 될 수 있습니다. 인삼의 핵심 성분인 사포닌은 심장을 뛰게 하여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인삼 자체의 칼륨 함량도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신장이 약해져 칼륨을 배출하지 못하는 상태에서 심장까지 빠르게 뛰게 만들면 어떻게 될까요?
이것은 마치 낡아서 덜컹거리는 자동차의 엑셀러레이터를 끝까지 밟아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실제로 몸보신을 하겠다고 매일 인삼 달인 물을 드시다가 얼굴이 벌겋게 달아오르고 어지러움을 느끼며 가슴이 터질 듯한 증상으로 병원을 찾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섯 번째는 겨울철 어르신들의 최애 간식, 달콤하고 부드러운 단호박죽입니다. 소화가 잘 되니 신장에도 좋을 거라 생각하시죠? 천만의 말씀입니다. 단호박을 물에 넣고 푹 끓이면 단호박 속에 있던 칼륨이 몽땅 물로 빠져나옵니다. 우리는 그 걸쭉한 국물을 남김없이 다 마십니다. 이것은 칼륨 농축액을 마시는 꼴입니다. 게다가 단호박의 당분은 혈당을 빠르게 올려 인슐린을 분비하느라 지친 췌장과 신장에 이중 부담을 줍니다. 겉보기엔 순해 보이지만 속은 신장을 옥죄는 무서운 음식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혈관 청소부로 불리는 붉은 비트입니다. 특히 요즘 건강을 위해 비트를 말려서 가루로 타 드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제발 멈추셔야 합니다. 비트 가루 한 스푼에는 비트 원물 서너 개 분량의 칼륨이 초고농도로 압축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물에 타서 마시는 순간 시청자님의 신장은 감당할 수 없는, 수 없는 수준의 미네랄 폭격을 맞게 됩니다. 혈관을 청소하려다 오히려 신장 필터를 막아버리는 비극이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총 일곱 가지 위험한 채소들을 모두 확인했습니다. 김치, 미역, 감자튀김, 토마토, 인삼, 단호박, 비트까지. 혹시 이 중에서 시청자님 댁 냉장고에 지금 들어있는 음식이 있나요? 아니면 이건 정말 몰랐다 싶은 음식이 있으신가요? 지금 바로 댓글로 있습니다. 혹은 콩균경호는 정말 충격적이네요 라고 남겨주세요. 시청자님의 경험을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여러분의 댓글을 기다리며 곧바로 이 채소들의 독소만 쏙 빼고 안전하게 드시는 기적의 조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기쁜 소식은 이 채소들을 아예 끊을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조리법만 살짝 바꿔도 독소인 칼륨을 오십 퍼센트까지 확 줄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세 가지 기적의 조리법을 꼭 기억해 두셨다가 오늘 저녁부터 바로 적용해 보세요. 첫 번째 원칙은 두껍게 깎고 얇게 써는 것입니다. 채소의 칼륨과 미네랄은 껍질 바로 밑부분에 가장 많이 모여 있습니다. 아깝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껍질을 평소보다 두껍게 깎아내십시오. 그리고 채소의 속살은 종이처럼 아주 얇게 썰어야 합니다. 얇게 썰수록 물에 닿는 면적이 넓어져서 조리할 때 칼륨이 훨씬 더 잘 빠져나갑니다. 두 번째 원칙은 따뜻한 물 목욕입니다. 손질한 채소를 바로 조리하지 마시고 미지근한 물에 두 시간 이상 푹 담가두십시오. 찬물보다는 따뜻한 물에서 칼륨이 더 잘 녹아나옵니다. 중간에 물을 한두 번 갈아주면 효과는 배가 됩니다. 물이 뿌옇게 변하는 게 보이시나요? 그게 바로 신장을 괴롭히던 독소가 빠져나온 증거입니다. 세 번째, 가장 중요한 원칙은 데친 물은 독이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채소를 끓는 물에 데치면 칼륨의 대부분이 물로 빠져나옵니다. 절대 그 물을 국이나 찌개 육수로 사용하지 마십시오. 그 물은 영양분이 아니라 신장을 망가뜨리는 칼륨 액기스입니다. 데친 물은 미련 없이 버리고 건더기만 건져서 드셔야 안전합니다. 이 세 가지만 지키셔도 사백 밀리그램이던 칼륨이 이백 밀리그램으로 절반이나 뚝 떨어집니다. 이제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조리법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먹는 양과 먹는 방법입니다. 복잡하게 칼로리를 계산하실 필요 없습니다. 딱 하나, 주먹 규칙만 기억하십시오.
시청자님의 주먹이 바로 신장을 지키는 계량컵입니다. 한 끼 식사에서 채소는 한 주먹, 밥도 한 주먹, 단백질도 한 주먹, 크기를 넘지 않도록 하십시오. 신장이 약할 때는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식하는 순간 독이 됩니다. 적당히 드셔야 신장이 미네랄 파도를 한 번에 맞지 않고 조금씩 나누어 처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저녁 식사는 신장이 하루 중 가장 느리게 일하는 시간이므로 평소보다 더 가볍게 드셔야 밤사이 몸이 붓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위험한 섞어 먹기입니다. 칼륨이 많은 채소끼리는 절대 한 끼에 같이 드시지 마십시오. 예를 들어 단호박죽을 드셨다면 그날 반찬으로 감자조림은 피하셔야 합니다. 토마토 샐러드를 드셨다면 미역국은 드시면 안 됩니다. 무심코 이들을 함께 먹었다간 시청자님도 모르는 사이에 미네랄 수치가 두 배대로 폭등하여 약한 신장에 치명타를 입힐 수 있습니다. 하나씩 따로 드시는 것이 신장을 위한 배려입니다. 피해야 할 음식만 잔뜩 말씀드려서 마음이 무거우셨죠? 걱정 마십시오. 신장이 약한 분들이 마음 놓고 드실 수 있는, 아니 오히려 매일 챙겨 드셔야 할 두 가지 구원 투수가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최고의 식재료, 첫 번째는 바로 양파입니다. 많은 분들이 양파를 그저 요리의 부재료로만 생각하지만 신장이 약한 분들에게 양파는 정말 귀중한 선물입니다. 양파는 채소 중에서 칼륨 함량이 매우 낮은 편에 속해 신장에 가해지는 압력이 거의 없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양파가 신장 내부의 미세한 혈관들을 튼튼하게 만들어준다는 점입니다. 신장 혈관이 건강해야 노폐물을 걸러내는 필터 기능이 되살아납니다. 생으로 드셔도 좋고 익혀 드셔도 훌륭합니다. 두 번째 주인공은 무입니다. 무는 땅속에서 자라지만 감자나 고구마 같은 다른 뿌리 채소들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무에는 수분이 가득하고 미네랄이 가벼워서 콩팥에 부담을 주지 않습니다. 특히 무에는 천연 소화효소가 풍부합니다. 우리가 먹은 음식이 잘 소화되면 몸속에 남는 찌꺼기가 줄어듭니다. 즉, 신장이 처리해야 할 쓰레기를 미리 치워주는 셈입니다. 이 두 가지를 합쳐서 따뜻한 양파 무국을 끓여 드셔보세요. 이것이야말로 죽어가는 신장을 심폐소생하는 최고의 저녁 식사입니다. 꾸준히 드시면 몇 주 만에 몸이 깃털처럼 가벼워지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식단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신장이 일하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신장은 묵묵히 일하는 일꾼과 같아서 우리가 잠을 못 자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금방 지쳐버립니다. 오늘부터 딱 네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첫째, 물은 조금씩 자주 드십시오. 신장이 약한 분들이 몸을 해독하겠다고 물을 벌컥벌컥 많이 마시는 것은 위험합니다. 한꺼번에 들어온 물은 신장의 홍수를 일으킵니다. 한 번에 두세 모금씩 하루 종일 천천히 나누어 마시는 것이 신장을 촉촉하고 편안하게 해줍니다. 둘째, 반드시 밤 열한 시 전에는 잠자리에 드십시오. 밤 열한 시부터 새벽 세 시까지는 신장이 회복하는 골든타임입니다. 이때 깨어있으면 신장은 쉴 틈 없이 계속 일을 해야 합니다. 잠자기 삼십 분 전에 따뜻한 물 반잔을 드시면 숙면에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무리한 운동 대신 하루 이삼십 분 걷기를 하십시오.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노폐물을 만들어내지만 가벼운 걷기는 혈액순환을 도와 신장으로 가는 핏길을 열어줍니다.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혈액검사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신장은 망가지기 직전까지 아무런 신호를 보내지 않기 때문에 수치로 확인하는 것이 가장 확실한 예방법입니다. 신장은 우리 몸에서 가장 조용히 일하는 일꾼입니다.
아프다고 비명을 지르지도 힘들다고 불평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먼저 알아주고 아껴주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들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시청자님의 십 년, 이십 년 후의 미래를 바꾸는 생명줄입니다. 건강은 거창한 약이나 수술이 아니라 오늘 저녁 식탁 위에 놓인 반찬 하나를 바꾸는 작은 용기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부터 신장을 위해 실천하겠다는 다짐으로 댓글창에 내 신장은 내가 지킨다 라고 남겨주세요. 시청자님의 그 한마디가 스스로와의 약속이 되고 함께하는 이웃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소중한 가족과 친구들에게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공유가 누군가에게는 응급실행을 막는 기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시청자님의 건강한 노후를 위한 더 유익하고 따뜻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이 늘 건강하고 평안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